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도 이제 2월을 맞이해서 우리의 대명절인 설날 연휴도 오늘로써 마지막이고, 이제 내일서부터는 다시 정상적인 업무로 들어와서 우리가 새롭게 출발하는 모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원을 하면서, 오늘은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개발되는 바로 여기입니다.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를 새로운 지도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어느 방향이 어떻게 개발이 되고 도로는 어떻게 되면서 신설되는 도로, 철도 요 내용을 집중적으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가 바로 SK 하이닉스 반도체 126만 평이 개발되는 지역인데, 여기 지금 파란색으로 나와 있는 SK 하이닉스라고 써 있네요. 여기가 지금 4개의 팹 공장이 들어서는 데고, 여기 네모나게 자르는 데가 이게 바로 그 소재 부품 장비가 들어서는 소부장 단지, 50여 개의 소부장 단지가 들어오게 돼 있고, 잘 보시면 여기 왼쪽입니다. 여기 파란색으로 돼 있는데 여기에 지금 1800세대의 아파트가 들어오고, 이쪽에 이주자 택지, 그리고 지원시설 용지와 여기에 상업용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이 부분은 SK 하이닉스가 이제 개발이 되는 건데, 우리 투자자들은 SK 하이닉스 반도체 여기를 어디를 중심적으로 바라봐야 될 것인지 그 내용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데, 일단 큰 테두리 범위 내에서 말씀을 드리면 이쪽이 사암리에 있는 용담 저수지가 되겠고요. 여기에 있는 저수지는 두창리에 있는 두창 저수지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그 개발지, 신도시 택지 개발, 이러한 대규모적인 산업단지를 개발하려고 한다면은 도로, 교통의 흐름을 아셔야 되겠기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도로 교통의 철도의 핵심적인 부분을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용인시 처인구가 2023년도만 하더라도 가장 땅값이 많이 올랐다고 그러는데, 그 가장 많이 오른 원인 중에 하나가 여기 분홍색으로 나와 있는 요겁니다. 요게 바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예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에서 여기가 바로 원삼 IC가 되겠습니다. 일명 남용인 IC라고 하는데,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로 빠져나와서 이쪽에서 문촌리, 학일리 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해서 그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를 뚫고 나가는 그러한 그 도로가 되겠고요. 여기 지금 붉은색으로 나와 있는 자, 이 도로가 이번에 2024년도에 총선을 맞이해서 아마 각 국회의원 후보들께서 이 반도체 고속도로에 대한 내용이 언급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라색으로 나와 있는 선이 있습니다. 요게 바로 평택 부발선 철도인데 이런 선은 지금 확정된 것이 아니고요. 노선이 예정 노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는 그만큼 신중을 기하시고 전문가의 도움도 받으셔야만이 여러분들이 투자에 결코 실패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노선이 무조건 뭐 다 이렇게 뚫고 나가느냐, 이것은 아직 지금 이 노선을 국토부에서는 그리고 있으니까 확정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다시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중요한 것은 이 126만 평의 원삼 SK 하이닉스가 개발이 된다고 한다면은 이 주변 지역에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이 이제 어디냐, 그것을 우리는 타이틀을 잡아야 되겠습니다. 투자의 요점이 되겠죠. 자, 그래서 먼저 그 도로에 있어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그 반도체 고속도로에 이 반도체 고속도로 노선도 금년에는 이제 확실하게 나올 걸로 예정이 되고 있는데, 자, 이쪽에 원삼 면사무소, 우리가 일명 행정복지센터라고 하는데 이 부근에 여기 써 있네요. 고당 신도시 24만 평. 물론 신도시급은 아니더라도 배후도시가 한 3, 4군데가 지금 물망에 오르고 있는데 가장 유력한 데가 바로 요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고당 배후 신도시 24만 평과 그리고 이 바로 위에는 한남 정맥이 흐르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를 할 때도 신경을 바짝 쓰셔야 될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삼 면사무소에서 이 도로가 확장이 되는 것도, 자, 이쪽으로 가면 이제 와우정사 쪽으로 가는 길이고 사암 저수지 쪽으로 빠지는 길인데 이 도로도 확장이 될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그리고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에 문이 확정되진 않았지만 예정된 것이 두창리 쪽이 동쪽입니다. 바로 이 부분이죠. 그래서 이쪽을 동문이라고 하고 있고 이 면사무소 있는 쪽이 서쪽이고요. 자, 그 다음에 그 SK 하이닉스 반도체 북쪽은 이쪽이 이제 북문 쪽입니다. 독성리에서 가재월리로 가는 길인데 요 노선, 요 지금 하늘색 파란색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게 금년에 공사를 해서 최대한 빨리 2차선에서 지금 현재는 2차선인데 4차선으로 확정이 됐기 때문에 금년서부터 공사가 시작된다는 내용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용인반도체 여기 그 원삼 일반 산업단지가 있고요. 왼쪽에 원삼 반도체 산단이 있고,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 <clears throat> 용인반도체 클러스터 산업단지가 또 별도로 이쪽에도 계획이 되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그리고 특히 이 부분은 여기 지금 나와 있는 동그라미 화살표 방향으로 동그라미 치고 있는 데는 여기가 전부 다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그만큼 개발이 아주 주목이 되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남쪽으로 내려가면 죽능리 쪽입니다. 죽능리 쪽에는 이쪽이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 많이 있고, 우리 이번에 성장관리 계획에서 산업단지형이 이쪽에 많이 들어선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가장 활성화될 수 있는 지역은 바로 면사무소 일대하고 두창리 부근. 자, 그리고 이쪽에 죽능리 부근은 이쪽에 또 빨간 선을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요게 바로 뭐냐면은 다시 반도체 고속도로의 제2안으로서 화성 양감에서 이동 남사를 거쳐서 죽능리 쪽으로 내려가는, 그러니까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126만 평이 개발되는 하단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원삼 SK하이닉스 부근을 이렇게 집중적으로 여기 노란 선으로 나와 있는 이런 데는 용인시에서 집중적으로 농어촌 도로를 만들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 그 연구소에서는 용인 땅 안성토지 스페셜 특강을 마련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 용인 땅에 대해서 좋은 땅 찾는 방법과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데, 특강 일자는 2월 24일 토요일, 강의 장소는 강남역 1번 출구입니다. 자, 그래서 교재비 5만원에 오전반이 있고 오후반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수억 원 가치에 버금가는 이러한 정보 노하우를 제공받으시려고 한다면은 여기 전화번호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고 사전 예약은 필수라는 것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분들이 강의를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시면서 용인시 원삼 SK 하이닉스의 땅 투자에 있어서 실전 사례를 통한 땅 투자 비법, 땅 투자 노하우를 알고 싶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로 전화 신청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안성땅 스페셜 특강을 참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여러분들이 이제 계속해서 연결을 해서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주변에, 자, 여기는 예정되어 있는 백암 반도체 산단이 있고요. 자, 이쪽을 중심적으로 해야 될 것이 여기가 이제 백암 쪽입니다. 그래서 백암 쪽도 두창리로 해서 이제 그 빠져나가는 근창리와 이쪽 근산리 일대도 원삼 SK 하이닉스의 영향권이 들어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지도를 보면서 수없이 많은 내용을 설명을 해야 되겠지만은 제가 오늘 지도를 보면서 핵심적인 내용만 말씀을 지금 드리고 있으니까 더 자세한 그 내용을 알고 싶은 분들은 저희 연구소에 문의 전화를 주시고 또 강의도 함께 들으시면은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투자의 핵심지, 도로, 교통, 철도의 방향을 여러분들이 아마 인지하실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도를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의 도로, 철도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으니까 또 여러분들이 84호선 그 용담 저수지 밑으로 가는 이 84호선 연장선도 눈여겨보시고요. 이 노선입니다. 여기 동탄에서 빠져나오는 전철 예상선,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도로 노선도 앞으로 여러분들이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를 연구하고 분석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오늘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주변으로 해서 여기 나와 있는 고당리, 죽능리, 문촌리, 학일리, 이쪽에 나와 있는 두창리, 이쪽이 이제 죽능리, 목신리 쪽에, 그 다음에 이쪽에 독성리에서 가재월리 17번 도로로 연결되는 이런 지역들, 그리고 여기 노란 점선으로 나와 있는 이런 선들이 농어촌 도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무턱대고 투자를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도로의 방향을 잘 아시고 투자를 하면은 성공적인 투자, 성투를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저희 연구소에 전화를 주시든지 문을 두들겨 주시면은 이러한 도로의 방향을 잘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을 투자의 성공의 길로 안내해 드릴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